언박싱 영상이 끝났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맥북 언박싱 영상입니다. 와! 애플 교육할인 스토어에서 어, 맥북 신학기 이벤트를 해서 에어팟까지 이제 증정을 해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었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그래서 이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에어팟 에어팟까지 받게 되었는데, 저는 지금 에어팟이 있어서 이거는 제 동생한테 줄 예정입니다. 아무튼 오늘 중요한 건 에어팟이 아니고 이 맥북이겠죠? 제가 오늘 아침에 이걸 받았어요. 근데 오늘 제 수업이 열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쭉 연강이었어요. 다섯 시간 동안. 그래서 눈앞에 두고 뜯지 못하는 그런 상황. 다 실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빨리 수업 끝나고 이렇게 카메라 지금 세팅을 해서 이 맥북을 뜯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제가 지금 칼이 없어요. 그래서 가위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디에 있을까요? 아, 여기 뜯는 게 있네요. 여기 이렇게 뜯는 게 있어요. 헉, 와우. 제가 기존에는 삼성 노트북을 쓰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 컴퓨터가 어느샌가 말을 안 듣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끝에 이렇게 맥북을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짠! 맥북. 자, 비주얼 보십시오. 이거 안 살 수가 없는 비주얼. 맥북. 우선은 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팔 기가 통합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 그 다음에 십삼형 엠원 칩, 애플 이번에 엠원 칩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엠원 칩 맥북 에어로 주문했습니다. 자, 그럼 이 비닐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 비닐 뜯을 때 이 쾌감. 짠! 저는 색상은 스페이스 그레이로 샀어요. 좀 확대를 해볼게요. 네, 열어보겠습니다. 와우! 와우! 색깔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 이거를 와, 자, 이 애플 로고. 예.
이렇게 앱등이가 되어가는 것이죠. 보이시는 것처럼 안에 구성은 이렇게 충전기 선, 충전기 선이랑 음, 너무 중요하네. 이렇게 좀 어댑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비닐을 벗겨보겠습니다. 떨어질까 무서워. 지금 헤매는 중. <laughs> 여기 이렇게 여기서 떼주고 떼주고. 무게는 살짝 무거워요. 맥북! 아, 미쳤다. 자, 이제 이걸 열어보도록 할 텐데요. 아, 반대네요. 잠시만요. 열어볼게요. 오? 대박. 보이세요? 로딩 중인 것인가? 첫 터치. 한국어. 대한민국. 일단 이거 나중에 할게요. 시간대. 시간대는 당연히 한국어 없어요. 아, 이거 이게 미국밖에 없나? 음. 시리야, 시리야, 문서 폴더 열어줘. 화면 라이트. 계속 뭔가 설정하는, 헉, 됐다. 설정하는 게 되게 많다 하려는 순간 끝났어. 와우, 와우. 사람들이 이래서 맥북 맥북 하는 거는 이렇게 뭐 별건 없지만 저의 맥북 언박싱 영상이 끝났어요. <laughs> 음, 아, 우선은 제가 왜 이거를 구매하려고 했는지 그리고 어떤 용도로 사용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우선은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보여드릴까요? 이 음, 편리하던데. 삼성 노트북을 샀어요. 이렇게. 이유는 모르겠는데 자꾸 충전기를 연결을 하면 컴퓨터가 느리게 작동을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한글에다가 작성을 하면 그게 바로 쳐지는 게 아니라 한 템포 늦게 작성이 돼서 너무 답답하기도 하고, 또 배터리도 빨리 닳고, 또 제가 이제 영상 편집을 해야 되는데 저게 안 열려요. 그러니까 열리기는 하는데 엄청 느리게 작동을 하고, 아무튼 이제 제가 지금 영상 관련된 활동들을 하고 있는 게 되게 많아져가지고 어, 프리미어 작동이 좀 잘 돼야 되는데 그 부분이 살짝 좀 걸려서 구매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었고, 음, 아무튼 제가 이 맥북으로는 이제 영상 프리미어, 그 다음에 포토샵 등등 컴퓨터 좀 이제 조금씩 만져보려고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어, 이 투자가 가치 있기를 바라면서 앞으로 더 좋은 영상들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네, 오늘 이렇게 맥북 언박싱 역-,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는 이제 이걸 쭉 만지작 만지작 거려볼게요. 그리고 나중에 맥북 사용기 영상 이런 것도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